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영어회화 패턴은 Have I 과거분사입니다. Have I 과거분사 의문문 패턴은 내가 뭐뭐 한 적 있니? 라는 의미인데요. 과연 이 패턴을 가지고 어떻게 문장을 만들어서 사용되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영어회화 패턴은 영어회화뿐만 아니라 영작문까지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으며 오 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공부 시작해보죠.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Have I 과거분사의 패턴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다른 사람의 경험을 물어볼 때 사용되는 패턴을 계속 배우고 있고요. Have I 다음에 ever라는 강조 형태의 부사를 넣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과거분사 형태로 물어보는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have I ever 과거분사 형태인데요. 의미는 내가 뭐뭐 한 적 있니? 라는 표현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이때 ever는 강조를 해주기 때문에 생략도 가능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역시나 have we ever 과거분사 형태도 있습니다. I 대신에 we를 사용하는 건데요. 그래서 의미는 우리가 뭐뭐 한 적이 있던가 라는 표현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have I, have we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Have I 과거분사의 example sentence 살펴볼게요. Have I ever lied to you? Have I ever lied to you? 형태가 나왔네요. 내가 너한테 거짓말한 적이 있었어? 라는 표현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Have I told you lately that I love you? Have I told you lately that I love you? 내가 최근에 사랑한다고 말해줬던가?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겠네요. Have I lost my keys again? Have I lost my keys again? 내가 열쇠를 또 잃어버렸나? Have I annoyed your father? Have I annoyed your father? 내가 너의 아버지 언짢게 해드렸니? Have we gotten the pictures back? Have we gotten the pictures back? 사진 나왔어? Have we met somewhere before? Have we met somewhere before? 우리 전에 어디서 만난 적 있던가요? 자, 앞에 배웠던 example sentence를 가지고 writing practice 한번 해볼게요. 내가 너한테 거짓말한 적이 있었어 라는 표현, 오늘의 패턴 생각해 보시고요. Have I ever 형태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당신한테 거짓말하다 라는 동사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Have I ever lied to you? Have I ever lied to you? 형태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내가 최근에 사랑한다고 말해줬던가 라는 표현. 자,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는 표현 최근에 기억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Have I told you lately that I love you? Have I told you lately that I love you? 라는 표현으로 문장 만들 수 있습니다. 내가 열쇠를 또 잃어버렸나? 라는 표현. 자, 우리 잃어버리다 라는 동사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Have I lost my keys again? Have I lost my keys again? 라는 표현으로 문장 만드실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 아버지 언짢게 해드렸니? 자, 너희 아버지를 화나게 했다, 언짢게 했다 라는 표현 어떻게 썼는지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Have I annoyed your father? Have I annoyed your father? 형태로 문장 만들 수 있겠습니다. 사진 나왔어 라는 표현은요. 자, 우리가 사진을 다시 받았냐 라는 표현인데요. 그래서 Have we gotten the pictures back? Have we gotten the pictures back? 형태로 문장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 전에 어디서 만난 적 있던가요? 라는 표현은요. 자, 어딘가에서 만났다, 언제, 전에 라는 표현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Have we met somewhere before? Have we met somewhere before? 형태로 문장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have I 과거분사 형태를 배우셨는데요. Final summary 한번 해볼게요. 다른 사람의 경험을 물어볼 때 사용되는 패턴이었었고요. Have I ever 동사 과거분사 형태로 사용되었습니다. Have I ever 과거분사 형태의 의문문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의미로는 내가 뭐뭐 한 적 있니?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have I 과거분사 형태 배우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하루 오 분 투자해서 저랑 같이 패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